안녕하세요, Ghat입니다. 디에스엘알을 사용하여 사진을 촬영하는 상황에 사용자는 바디의 뷰파인더 또는 엘시디 화면을 보며 사진을 찍게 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주로 엘시디 화면보다는 뷰파인더를 이용하여 사진을 찍는데요. 그 이유는 이 자세가 남이 보기에 멋있기 때문입니다. 저의 경우에는 주로 엘시디 화면보다는 뷰파인더를 이용하여 사진을 찍는데요. 그 이유는 한눈에 카메라의 정보를 확인하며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현재 화면에서 나오는 사진은 뷰파인더를 핸드폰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. 숫자와 이미지가 굉장히 많죠? 지금부터 디에스엘알 초보 입문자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정보들에 대하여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뷰파인더의 구성으로는 좌측부터 초점이 제대로 맞았는지 알려주는 이미지와 셔터스피드, 조리개 값, 노출 정도, 그리고 메모리의 촬영 가능 컷수 및 연사 가능 속도 표시창이 있습니다. 각각의 설명은 이 영상과 다음 영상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초점 표시창의 기능입니다. 설명은 자동 초점 모드가 아닌 수동 초점 모드의 가정하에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동 초점 모드에서는 이 세 가지 표시 이미지가 나타나게 됩니다. 이 동그란 초점 표시 이미지는 원하는 초점 포인트와 초점이 일치하였음을 표시해주는 창입니다. 이 두 삼각형이 뷰파인더에 나타난 경우는 초점 포인트와 초점이 맞지 않은 상태이므로 렌즈의 초점 조절 링을 돌려가며 초점을 맞춰주어야 합니다. 사진의 결과물이 이 이미지가 떴음에도 사진이 원하는 부분에 초점이 맞지 않았다면 렌즈 제작사에서 핀 교정을 실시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셔터 스피드를 나타내는 창입니다. 촬영 영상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땡땡 표시가 붙은 상태는 숫자가 증가할수록 셔터 스피드가 늦게 닫히는 상황입니다. 예를 들어 일 땡땡의 경우 셔터는 일 초 후에 닫히는 상태가 됩니다. 다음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땡땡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의 셔터 스피드입니다. 연속하여 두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차이를 확인해보세요.
어때요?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땡땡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의 숫자는 숫자분의 일 초에 셔터가 닫힙니다. 숫자가 증가할수록 더 빨리 셔터가 닫히는 것이죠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은 조리개 값, 노출 정도, 그리고 그 옆에 대괄호에 있는 숫자가 의미하는 바에 대하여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